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019년 새해가 시작된 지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의 마지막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었던 미얀마에서 선교사로 보냈던 작년 한 해도 또 이렇게 고국에 돌아와서 또 새해를 맞이하는 신년도 동일하게 시간은 참 빨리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도 예배하며 이 흘려보내고 있는 시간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져 있고 또 그렇게 올 한 해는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역시도 이러한 시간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성도들에게 40일 동안 모습을 보이신 후에 제자들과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는 언약의 말씀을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선포하십니다. 이후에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제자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예수 공동체를 이루어 초대교회의 모습을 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해결되지 않는 한 가지 문제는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의 고민과도 동일하게 과연 우리 주님은 언제 오시는가 하는 시간의 문제가 남아있더라는 것입니다. 더하여 그들에게 주어진 현실은 그 예수님의 재림을 촉구할 수밖에 없는, 재촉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급한 상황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교회 밖으로는 로마 황제가 그 기독교를 핍박하여 기독교의 그러한 핍박이 점점 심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자녀가, 내가 함께 교회 생활을 했던 성도들이 부지불식간에 잡혀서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교회 내부적으로는 예수님과 성도들을 배신하고 교회를 등지는 배교도들이 생겨나게 되고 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교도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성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조금만 더 빨리 오셨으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 한켠에는 예수님을 향한 또 서로 간의 원망과 불신으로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모든 환경을 초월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러한 불신과 원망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듦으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주어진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그 2000년 전의 시간을 뛰어넘어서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 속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치유의 말씀으로 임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삶이라는 시간 안에서 내가 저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어떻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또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아멘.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 중 하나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들의 생각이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개념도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들의 시간을 동일시하는 그러한 우를 우리는 자주 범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표면화되어 있고 정해져 있는 이 시간이라는 개념을 사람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만 적용되는 하나님의 시간 관념입니다. 저는 처음 이 말씀을 받을 때, 읽을 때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루가 천년 같을 수 있고 천년이 하루 같을 수 있을까? 그러다가 드는 생각, 그러다가 들었던 생각은, 정말 하나님이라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시니까 그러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들의 시간을 동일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질적으로 양적으로 감히 우리 인간이 근접할 수 없는 그런 명백한 차이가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잘못 생각했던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시간의 개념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고작해야 길어야 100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곧 오시리라는 이 언약의 말씀이 기껏해야 몇 년이 지나면, 아니 몇십 년이 지나면 이루어질 것이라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생각처럼 예수님의 재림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고 박해는 계속되고 많은 성도들이 붙잡혀 죽게 되니 마음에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여러 교회를 부교역자로 섬겨보니 성도님들 중에는 주변에서 오래 전부터 권유는 했지만 내 개인의 고집으로 또는 건강상의 문제로 또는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 생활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겠지만 이러한 분들의 공통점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예수님을 늦게 믿은 대로부터 오는 그러한 불안감과 불신이 이 마음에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왔는데 아는 사람은 별로 없고 또 믿음의 깊이도 얕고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헌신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또 하나님은 그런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걱정만 앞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과 신앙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무 늦게 교회에 나왔다. 내가 한 살이라도 더 젊었을 때에 예수님을 믿을 거라고 볼멘 소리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왜 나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늦게 만나 주셨을까? 그걸 모르겠다라는 거죠. 저의 경우에도 제 방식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내 방식대로 계산하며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이 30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조금은 늦은 나이에 어머니의 소원으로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회의 그 목자도 모르는 제가 과연 하나님 어디에 쓰시려고 저를 부르셨는지, 또 신학교 안에서 제가 어떻게 적응을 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그런 근심으로 마음이 편치 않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얼마나 무지했냐면 신학교를 가는 것이 그냥 일반 대학교에 한 번 더 들어가서 공부 조금 더 하고 캠퍼스 생활 누리다 보면 그렇게 신학이 끝나는 줄로 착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딱 들어가자마자 그 꿈이 하루 만에 깨어졌습니다. 정말 장난이 아닌 겁니다. 그 후로 저는 그 세상의 때가 벗겨지지 않은 그러한 모습으로 신학교 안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이 눈치 저 눈치 살펴가면서 그렇게 있는 듯 없는 듯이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자세히 살펴보니 저와 같은 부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겁니다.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은 제가 아주 특별한 케이스, 특이한 이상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자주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계신 전도사님들, 또 수업을 가르쳤던 많은 교수님들은 집안 대대로 기독교 성골 집안들이 많았습니다.
그 기독교 성골 집안이라는 것은 신앙의 대가 적어도 4대, 5대째 이상 되는 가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목사님, 장로님 집안에서 엄마 뱃속에서부터 기도와 말씀을 공급받고 또 자연스럽게 커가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앞으로 목회자가 되겠다, 목회자 외에는 없다라고 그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제 주변에 한 명 건너 한 명꼴로 있으니 제 마음이 얼마나 그렇게 부담이 되었겠습니까? 나는 저분들에 비해서 너무나 나이도 많고 사역도 경험이 없고 믿음의 뿌리도 얕고 마음속에 에휴라고 한숨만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늦게 만나주셨는지, 조금만 빨리 저를 주의 종으로 불러주셨더라면 내가 이런 마음고생 안 할 텐데, 나도 저분들처럼 신앙의 족보가 좀 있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좋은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았더라면 세상에서 좀 덜 구르고 주의 종의 길을 가는데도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었을 텐데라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마음속에 열등의식이 생기는 겁니다. 절대로 저희 부모님이 부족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보면서 저는 들었던 생각이, 어떻게 그렇게 주의 종의 길을 가면서도 한번 반항해보지 않고 저렇게 어릴 때부터 반듯하게 신앙생활하면서 저렇게 주의 길을 순종해서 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제 마음속에 비교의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하나하나 다 계산하고 하나님 저를 이렇게 부르셨으면 이렇게 책임져 주실 것이지요라고 하나하나 묻고 따져가며 그렇게 계산하고 왔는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여러 번 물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번지수를 잘못 찾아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 시간을 다시 되돌려 주시면 안 됩니까? 이 길이 정말 제 길이 맞습니까? 라고 말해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탄식과 원망을 많이 쏟아내었습니다. 저를 목회자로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러한 의심과 염려가 최고조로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이 주셨던 응답의 말씀이 오늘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세희야, 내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내게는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나의 과거는 못나고 부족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봐도 잘난 것 하나 없지만 이제 새롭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불러주신 이 시점에서부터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라는 시간을 내가 예수님 안에서 참되게 진실되게 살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이 하루라는 시간을 그분과 함께 천년을 산 것처럼 진실되게 산 것으로 여겨지실 수 있는 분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받은 후로는 제가 더 이상 제 신앙과 다른 분들의 신앙을 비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빨리 시작했거나 늦게 시작한 것은 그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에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다라는 마음의 확신이 들게 되자 제 안에 평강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시간의 그 계산법대로 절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와서 진실되게 산 그 하루하루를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를 바쳐서 주님께 헌신한 것으로 받아주실 수 있는 넉넉하시고 부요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신앙생활을 늦게 시작했다고, 내 믿음이 연약하다고 해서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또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거나 교회에 많은 헌신을 바쳤다라고 우리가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만약 늦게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늦게라도 내가 주님께 돌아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믿음을 보이며 살아가면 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그리고 좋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고 오랜 시간 주님께 헌신하며 살아오신 분들은 이제 남은 인생도 이전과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나의 믿음의 분량이나 하늘의 상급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책정되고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도 마태복음 19장 30절에서 하나님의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짧은 신앙의 잣대로 누군가의 신앙을 평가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누구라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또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진실로 하나님은 하루를 천년처럼 쓰시기도 하시고 반대로 천년을 하루처럼 쓰시기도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마음에 꼭 기억하셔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시간을 헛된 곳에 우리의 에너지를 쏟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선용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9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이 그분의 시간 안에서 속히 이루어지든 더디게 이루어지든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과연 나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신가라고 우리는 반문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라고 우리는 자주, 자주 의심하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준비한 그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그 약속하신 재림이 너무 더딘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한 것은 그들 스스로 정해놓은 시간의 한계치 안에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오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재림이 늦어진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내가 주의 재림, 곧 나의 심판을 유보하는 것은 죄 가운데 죽어가는 한 영혼이라도 더 돌이켜서 회개시켜 구원코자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속에는 오직 영혼 구원이라는 모든 인류를 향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과 구원의 큰 계획이 숨겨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이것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해 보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어떤 특정인에 대해서만 하나님이 일하셔서 언약이 성취되는 것처럼 보이고 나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나와는 무관하게 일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에는 사실 하나님의 다른 숨겨진 의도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각자 다른 하나님의 응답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큰 그림의 핵심은 바로 구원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와의 그러한 언약의 응답을 미루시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로 내몰아서라도 하나님은 때로는 그 모든 밑그림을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라시는 구원의 초점을 맞추시고 인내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시간을 선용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먼저 그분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높으신 뜻을 깨달아서 영혼 구원하는 그 일에 기쁨으로 함께 헌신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시간은 전적으로 이미 구원받은 나를 포함해서 앞으로 구원받을 자, 그것이 나의 가족이든 친구이든 이웃이든 저 열방의 이방인이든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천년을 하루같이 또 하루를 천년같이 사용해서 지금도 그 영혼들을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그 일을 위해서라면 주님의 재림까지도 늦추시는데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어찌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를 했지만 이 말씀이 10년 가운데 믿어지고 깨달아진 것은 미얀마로 파송받고 선교사로서 그 땅을 품게 되면서 그곳에서 만나게 되는 그 길을 잃고 방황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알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 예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그 영혼들이 미얀마 땅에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왜 예수님의 재림의 언약을 늦추시면서까지 하나님의 선교에 저희 가정을 동참시키는지를 미약하게나마 1년을 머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사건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홍수 이전의 사람들이 얼마나 악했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즉결 심판하는 것이 마땅한 듯 보이지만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짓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는 무려 120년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사람들의 눈에 이 일이 얼마나 무익하고 어리석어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이 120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배를 짓기 위한 시간이나 노아의 가족만을 구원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인간의 수명이 어느 정도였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오늘날로 적용해보면 이 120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그 일평생을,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그 일평생의 시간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 높은 산 꼭대기에 노아의 방주라는 표대를 세워놓고 모든 인류를 향해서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들을 초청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최초부터 종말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영혼 구원에 전심을 쏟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이 왜 재림의 날을 지연시키는지, 왜 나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셨는지, 왜 하나님의 언약이 나에게만 더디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궁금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시간을 유보하고 계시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미루고 계시구나라고 우리는 마음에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단 한 가지 소원은 영혼 구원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잘 먹고 잘 사고 부자 되고 복 받는 것에 하나님은 관심이 없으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내게 임했고 그 언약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내 주변 가까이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시간 안에서 오랜 인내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올 한 해 저는 2년차 선교사로서 미얀마 땅에서, 그리고 성도님들은 여러분의 각자의 삶의 선교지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언약의 시간들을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또 하나님의 소원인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간을 귀히 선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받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들의 시간과 동일하지 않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시간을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같이 사용하시는 그 이유와 목적은 오직 영원 구원에 있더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잘 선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사는 선교지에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은 각자의 삶의 선교지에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감당해야 할 직분이 있습니다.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영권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들을 각자의 자리에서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좋은이웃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